다시 돌아온 Future Drive 채널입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와 미래 기술, 그리고 아직 도로에 나오지 않은 미래의 driving을 가장 먼저 만나보는 공간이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완전한 부활이며 전설의 재탄생입니다. 기존의 코란도가 가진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SUV 이미지를 넘어 이제는 미래지향적인 글로벌 경쟁자로 거듭났습니다. 첨단 디자인, 강력한 성능 친환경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 감각까지 갖춘 이 차는 이제 SUV 시장의 판도를 흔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코란도는 이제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는 새로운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코란도라는 이름은 한국 자동차 역사 속에서 오랜 전통을 가진 상징적인 이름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에스유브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 케이지엠은 완전히 다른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더 이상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모델로 유럽, 일본, 미국 브랜드들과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로 탈바꿈시킨 것입니다. 자, 이제 외관부터 성능, 기술, 실내 공간, 그리고 미래적인 요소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왜 이 차가 전 세계에서 화제가 되는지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는 말 그대로 혁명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마치 모터쇼에서 막 나온 컨셉트카 같은 미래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디지털 active grille이 자리 잡고 있는데 단순히 스타일을 위한 장식이 아니라 공기 흐름을 조절해 공력 성능까지 개선합니다. 슬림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차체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첨단적인 인상을 주고 보닛에는 근육질의 라인이 더해져 강력한 파워를 암시합니다. 하단 범퍼에는 공기 흡입구와 각종 센서가 통합되어 주행 보조 기능을 지원합니다. 측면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 이십 인치에서 이십이 인치까지 다양한 대형 휠이 장착되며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차체 전체를 가로질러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도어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차체와 완전히 일체감을 이루며 공기 저항을 줄입니다. 차체는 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을 적절히 섞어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고 루프는 floating 디자인과 크롬 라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이는 현대 투싼, 기아 스포티지, 폭스바겐 티구안, 아우디 큐파이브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세련된 모습입니다. 후면부에서는 미래적인 요소가 더욱 강조됩니다.
Tail lamp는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full wide LED light bar 형태로 연결되며 중앙에는 빛나는 KGM 로고가 자리합니다. 배기구는 보이지 않게 처리되어 깔끔한 인상을 주고 전기차 모델의 경우 blue point와 공력 디퓨저, EV 전용 엠블럼이 적용됩니다. 스포일러는 길게 뻗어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며 에스유브이다운 스포티함과 미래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눈에 케이지엠이 얼마나 공들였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소프트 터치 가죽, 재활용 친환경 소재, brushed 알루미늄, 육십사 가지 컬러를 지원하는 ambient light까지 고급스러움이 가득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곡선형 dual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운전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동시에 지원합니다. 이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에서나 볼 수 있는 고급 구성을 보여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파이브지 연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케이지엠의 에이아이 음성 비서도 탑재됩니다. 이 비서는 내비게이션, 공조, 시트 조정, 음악 추천까지 가능합니다. Steering wheel은 flat bottom 디자인과 haptic 터치 버튼을 적용했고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C 포트, 터치식 hidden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위 trim에는 통풍 및 열선, 마사지 기능이 있는 시트가 탑재되며 파노라마 glass roof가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시장에 따라 보스나 뱅앤올룹슨이 튜닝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전용 공조 시스템, reclining 기능, 헤드레스트에 내장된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제공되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도 완벽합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오백이십 리터로 넉넉하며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모델은 배터리 때문에 소폭 줄어들지만 여전히 충분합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천오백 리터 이상을 확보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Powertrain 역시 다양합니다. 먼저 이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이백오십 마력과 삼백칠십 뉴턴미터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 또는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는 시스템 출력 이백삼십 마력을 발휘해 효율성과 주행 재미를 동시에 잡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것은 전기차 모델입니다. Dual 모터 사륜 시스템을 적용해 사백 마력과 칠백 뉴턴미터의 즉각적인 토크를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팔 초에 도달하며 동급 SUV 중 가장 빠른 수준입니다. 배터리는 칠십 킬로와트 standard 버전으로 사백이십 킬로미터, 구십오 킬로미터 long range 버전으로 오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급속 충전으로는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팔 분 만에 충전됩니다. 안전기술도 최첨단입니다. 케이지엠은 Guardian 에이아이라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까지 모두 기본 적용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제공되며 주차 보조 시스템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자동 주차가 가능합니다. 전방 유리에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정보와 속도 안전 경고를 표시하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쓰리디 view 기능도 지원됩니다. 케이지엠은 지속 가능성에도 신경 썼습니다. 실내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친환경 가죽 대체 소재를 사용하고 배터리는 재활용 시스템을 고려해 제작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중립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 코란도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미래를 위한 책임 있는 선택이 됩니다. 주행 감각은 adaptive 서스펜션을 통해 eco comfort, 스포츠 오프로드 모드를 제공하며 지형 반응 시스템으로 눈길, 모래, 진흙, 바위길 등 다양한 노면에 대응합니다. 도심과 고속도로, 오프로드까지 아우르는 진정한 글로벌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경쟁력 있게 책정됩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삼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는 삼만 오천에서 삼만 팔천 달러 수준, 전기차는 약 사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해 최상위 long range 모델은 육만 달러에 이릅니다. 이는 토요타 알에이브포 프라임, 현대 투싼 이브이, 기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테슬라 모델 Y와 직접 경쟁하는 가격대입니다. 또한 케이지엠은 구독형 서비스와 유연한 금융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전용 앱을 통해 원격 제어, 주차 호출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코란도 에스유브이는 한국 자동차가 더 이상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다양한 powertrain, 첨단 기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글로벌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잠재력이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마니아는 전기차의 폭발적인 성능에 매료될 것이고 가족은 편의성과 공간을, 기술 애호가는 디지털 콕핏과 혁신 기능을, 친환경 소비자는 지속 가능성을 높게 평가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코란도라는 이름이 새로운 세대에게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실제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안정감이 뛰어나며 하이브리드는 부드럽게 엔진과 전기 모터가 전환되고 전기차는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선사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안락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한국 자동차 기술이 이룬 진보의 상징입니다. 실용적인 에스유브이에서 글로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진화한 이 모델은 파워, 효율, 기술, 럭셔리, 지속 가능성을 모두 아우릅니다. 기존 경쟁자들을 위협하며 신선하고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시하는 것이죠. 앞으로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스타일리시하고 스마트하며 친환경적이고 강력한 이 차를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여기는 Future Drive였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에 대해 가장 깊고 자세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세요. 미래의 자동차 소식은 이제 막 시작됐고 우리는 그 미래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